그러하옵니다. 신의 문서는 글이 아니라 길이옵니다. 전하께서 밟고 걸어가야 할 길이옵니다. 지금 성첩을 지키는 군사들은 이미 추위와 굶주림에 기력을 잃어가고 있사옵니다. 전하, 오늘 답서를 보내지 않으시면 칸의 대군이 성벽을 넘어 들어와 세상은 모두 불타고 무너져 버릴 것이옵니다. 전하, 강한 자가 약한 자에게 못할 짓이 없는 것과 같이 약한 자 또한 살아남기 위해 못할 짓이 없는 것이옵니다. 죽음은 견딜 수 없고 지옥은 견딜 수 있사옵니다. 전하. 무엇이 임금이옵니까? 오랑캐의 발밑을 기어서라도 제 나라 백성이 살아서 걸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줄 수 있는 자만이 비로소 신하와 백성이 마음으로 따를 수 있는 임금이옵니다.